더불어민주당 사선 국회의원이신 서영교 최고위원님 모시고 화끈한 시원한 연대사를 듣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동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대한민국의 노동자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의 날입니다. 노동자의 날을 축하드립니다. 대한민국의 이천만 노동자 만세! 대한민국의 이천만 노동자 만세! 존경하고 사랑하는 노동자 여러분, 저는 더불어민주당의 노동존중실천단 단장 서영교입니다. 그리고 최고위원 서영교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서민의 영원한 다리 서영교, 노동자들을 위해서 국회에서 열심히 투쟁하고 입법 활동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 자리에 가장 오고 싶어한 사람이 바로 이재명 당 대표였습니다. 그리고 홍익표 원내대표였습니다. 그런데 그 두 분이 오늘 이 자리에 오지 못하지만 저에게 꼭 노동자 여러분을 응원하고 노동자 여러분을 위해서 국회에서 입법투쟁을 확실하게 하겠다고 전해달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존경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이 계셔서 대한민국이 여기까지 왔습니다. 지금으로부터 백사십 년 전 노동자들이 투쟁을 했습니다. 여덟 시간 노동을 요구하며 투쟁을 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백사십 년 전입니다. 그 기간 동안 얼마나 많은 노동자들이 쓰러져 갔습니까? 얼마나 많은 노동자들이 목숨을 잃었습니까? 그 피와 투쟁으로 오늘 우리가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이 요구하신 일곱 개 요구안 저희들이 국회에서 확실히 통과시키겠습니다. 아직 나이가 창창하신데 육십오 세까지 정년을 연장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저는 제일 쉬운 게 그 요구 조건이던 것, 인 것 같은데 여러분만이 아니라 제 오빠에게도 제 언니에게도 다 적용되니 육십오 세까지 정년 연장 해내겠습니다. 이 외에도 일곱 가지 입법 요구사항이 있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당선자분들과 의원님들과 함께 모두 다 확실하게 해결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의원님들 향해 환호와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노동자의 날입니까? 근로자의 날입니까? 노동자의 날인데 근로자의 날이라고 써 있습니다. 그래서 이수진 의원이 노동자의 날로 하자 법안을 만들었는데 저희들이 이번에는 확실하게 노동자의 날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며칠 전이었습니다. 저는 기재위 위원입니다. 그런데 한전, 산하 한전 케이디엔의 지분 이십 퍼센트를 민간에게 넘기겠다고 윤석열 정권이 그 대통령 자리가 뭐 그리 세다고 공공기관을 민영화시키겠다고 시도했습니다. 여러분 됩니까 안 됩니까? 막아야 합니다. 제가 한국전력 그리고 우리 김동명 위원장님 등과 함께 기자회견하고 투쟁해서 민영화 매각 시도를 저지시켰다고 보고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겁이 없어요. 겁이 없어요. 이제 삼 년밖에 안 남았는데 공공기관을 민영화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노동자 여러분들께서, 대한민국 국민께서 우리 반윤 연대로 백구십이 석을 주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반노동 정책, 폭력적인 정책 모두 우리가 저지해 내고 또다시 그를 심판해 버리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노동자의 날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저 서민의 영원한 다리 서영교와 우리 이 자리에 오신 국회의원님들과 함께 국회에서 노동권 획득을 위한 입법투쟁 확실하게 선봉에 서겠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을 위해서 윤석열 정권의 잘못된 모든 것들 제자리 잡아놓고 윤석열 특검, 김건희 특검, 모든 특검에서 정의를 바로 세우겠습니다. 여러분, 노동자의 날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시원하고 사이다 같은 칠 대 법안 통과의 말씀, 연대의 말씀해 주신 더불어민주당 서영교 최고위원님께 힘찬 박수, 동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